할렐루야. 오늘은 10월 1일 화요일입니다. 이번 달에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일상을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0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서 1장 1절부터 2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이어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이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의 조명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번 달부터 호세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의 온 삶을 통해서 예언을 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호세아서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과 배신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과 인내를 보여주시는데요. 이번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메시지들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을 새롭게 깨닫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먼저 호세아에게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 호세아가 맞이한 이 고멜이라는 여인은 음란한 여인이었는데요. 쉽게 말하면 신실하지 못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이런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해야만 했을까요? 아마 사람들은 호세아를 보면서 손가락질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호세아라고 하는 사람은 바본가 봐. 어떻게 저렇게 음란한 여자를 만나서 결혼까지 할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은 단순히 어떤 개인을 넘어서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끊임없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하나님은 이 고멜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내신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잠시 멈춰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좀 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나는 고멜과 다른 사람일까?
나는 과연 고멜을 손가락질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실 바쁘고 복잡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본의 아니게 하나님의 뜻을 잊고 세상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곤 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자녀들을 돌본다든지 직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라든지 말씀을 읽는다든지 하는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저 물질적인 성공과 인간관계에만 집중하게 될 때가 있죠. 그러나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뒤로 미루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게 호세아가 고멜을 아내로 맞이해서 자녀들을 낳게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의 자녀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정해주셨습니다. 첫째의 이름은 이스르엘, 둘째의 이름은 로루하마, 셋째의 이름은 로암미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자녀 이름들까지 정해주시다니 너무 좋겠죠? 그런데 이 이름들을 살펴보면 그 의미가 참 심상치가 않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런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순간들이 있죠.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성공을 추구하면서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오히려 내 삶을 심판하고 계신 것이 아닐까? 나를 벌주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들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라는 이름이었는데요. 바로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루하마에서 로는 무엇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더 이상 용서하지 않겠다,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마치 부모로서 내 자녀를 끝까지 사랑하고 싶지만 때로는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단호히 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 부모의 의무인 것처럼 말입니다. 부모로서 자녀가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간다고 판단될 때 결국 엄하게 대해야 되는 순간이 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더 이상 두고만 보실 수는 없으셨던 것이죠. 셋째 아이의 이름은 로암미로, 여기에서도 로자가 나오죠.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아주 무거운 선언이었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한테 큰 실망을 느낄 때, 야, 너는 이제 내 자식도 아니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과 좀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경고들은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에 빠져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생겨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일상의 바쁨과 번잡함 속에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고 나의 영적인 상태를 한 번 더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스라엘의 계속되는 죄와 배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장 10절부터 2장 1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자, 말씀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것을 다시 바꾸셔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부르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로암미, 즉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뜻에서 여기서 로가 빠진 암미, 내 백성이다 라고 그렇게 다시 부르실 거라고 말씀하시죠. 또 로루하마, 긍휼히 여김받지 못한다 라는 뜻에서 로를 빼고 루하마, 즉 긍휼히 여김받는 자라고 부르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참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부모가 이제 자녀가 이게 잘못을 했을 때 엄하게 야단을 치긴 하지만 끝까지 그렇게 버려두진 않잖아요. 결국 다시 손을 내밀어 안아주면서 그래도 너는 내 자식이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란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참 걱정하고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어디까지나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회개와 돌이킴의 길을 열어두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호세아의 이야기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배신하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암미, 루하마와 같은 그런 새로운 이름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동일한 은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이름을 주셨기 때문이죠. 예전에 우리는 죄악된 백성이라고 불렸고 또 진노의 자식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든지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새 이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새 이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다시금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보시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새 이름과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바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뒤로 미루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죄에 대한 경고를 깨닫게 하시고 다시 주님께 돌아와 회복과 구원의 우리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